에, 기러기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날씨가 화창하고 참 좋은데 에, 저는 또 이렇게 집안에 있습니다. 그냥. 에, 에, 어제 음, 어젠가 저 멀리 있는 지인님께서 나물로 이렇게 보내주셔가지고 오늘 이 나물을 가지고 제가 부침개를 한번 부쳐 보려고 하는데요. 예, 여기 엄나무 순이고요. 엄나무 순을 어제 제가 살짝 데뜨렸습니다. 예, 이게 보기는 이래도 굉장히 부드러워요. 예, 그리고 미역, 아, 저, 미역이란다. 두릅도 어, 같이, 예, 두릅도 데뜨렸는데, 예, 요것도 두릅전도 한번 부쳐 볼 거고요. 요거는 나중에 나물, 아, 경기를 무치려고 따로 일어나놨습니다. 그리고 아, 여기 참나물인데요. 이 참나물을 상당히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혼자 먹기는 사실 엄청 많아요. 근데 뭐 제가 어제 어, 잔대싸하고 뭐 이런 다른 거는 음, 일 다녀와가지고 <coughs> 저녁에 쌈을 매서 한번 싸 먹었습니다. 근데 이 산나물 향이 예, 입안에서 확 퍼지면서 예, 그 옛날 내가 먹었던 바로 그 맛이 예, 느껴져서 어, 제가 순간적으로 고향에 온 아, 착각이 들 정도로 옛날에 제가 먹었던 그 나물맛 그대로를 어, 제 입맛도 그걸 기억하고 있어요. 그래서 에, 오늘은 어, 뭐 물론 이게 그대로 쌈을 싸 먹는 게 제일 좋은데요. 그렇다고 이걸 전부 다 뭐 쌈으로 싸 먹기는 좀 그렇고 해서 제가 오늘은 에, 부침개를 한번 부쳐 가지고 그 부침개는 또 맛이 어떻는지 한번 보려고 어, 이렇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에, 그리고 또 그 곰치도 같이 또 조금 보냈더라고요. 그래서 에, 곰치도 어, 요걸 같이 곰치전도 부쳐보려고. 예, 뭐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그래도 혹시나 모르는 분들은 곰치가 어떻게 생겼는지 에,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이 곰치는 원래 그 쌈을 싸먹는 용인데요. 산나물처럼. 예, 이게 일명 그 저 곰 발바닥하고 비슷하다 이래 가지고 이게 아마 곰치라고 지은 것 같아요. 그 곰치도 쌈 싸 먹어도 어 그런대로 괜찮아요. 뭐 먹을만해요. 근데 이게 곰치나 뭐 참나물이나 이런 거는 에, 제가 사는 이곳에는 아예 없습니다. 이런 나무를 구-, 구경할래도 못해요. 그 웃지방에서만 가능한 거기기 때문에. 물론 이제 저 잘 아시는 분들은 아 그래 저거 맞아, 응? 맞아 곰치가 저렇지 이래 하시는 분들도 아마 계시리라 믿습니다. 예, 저도 이 곰치나 뭐 이 산나물 종류를 저도 저 강원도 살고 있을 때 이맘때면 산에 올라가 갖고, 예, 그 나무를 뜯어 가지고 그 쌈을 싸먹고 했던 그 기억이 아직도, 예, 몇십 년 지났지만은 아직도 기억은 생생해요. 어제 또 어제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그래서 오늘 저 혼자 집에서 있다가 오늘 뭘 좀 해볼까 생각하다가, 예, 또, 또 밀가루 반죽입니다. 반죽을, 예, 앞전에 그 배추 찌짐 구울 때 약간 싱거워 가지고 오늘은 여기다가 소금을 약간 했어요. 간이 좀 맞을란가 모르겠습니다. 근데 오늘 또 이래 산나물로 하면 전을 구워 가지고 그 산나물 또 찌짐이는 어떤 맛이 날까 궁금하기도 하고 해서, 예, 이제 신문지를 깔고 구울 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보이나? 어, 이제 이러면 보이겠네. 이 전을 꿀라 하면은 아이 뭐가 이리 손이 많이 가는지. 어느 거야? 이러면 준비가 됐는가 모르겠네.
과연 이 산나물전은 어떤 맛이 날지, 에, 저도 상당히 궁금합니다. 그래도 이게 그 먼 데서 이렇게 왔는데도 산나물이 그렇게 많이 이래 뭐 시들고 그런 건 없었어요. 그러니까 꼼꼼하게 해가지고 보내서 그런지 뭐 그렇게 시들시들하고 이런 건 없었는데 오히려 와가지고 더 시들시들해졌어요. 올 때는 그나마 그래도 많이 좀 그랬는데. 에, 이거 곰치전을 한번 먼저 한번 구워 보겠습니다. 에, 흙어 놓으니까 웃기는 좋네요. <laughs> 그래가지고 또 이게 산나물로 또 이렇게 또 부침개를 해보기는 또 처음입니다. 뭐 이래 먹거나 저래 먹거나 마찬가지는 한데, 그래도 이게 또 그냥 쌈 싸 먹을 때 하고 또 이렇게 찌짐을 구워갖고 먹는 거 하고 아무래도 맛이 조금 안 틀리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렇게 구워봅니다. 예.
이 산나물전이 아무래도 배추전하고는 또 좀 틀리겠지요, 맛이. 예. 이 곰치가 이렇게 쌈을 싸 먹기는 약간 좀 그래요. 이게 좀 약간 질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제가 이렇게 부침개를 부쳐 보는데요. 이웃이 어제 또 친하게 지내는 분들 맛이나 보라고 제가 이웃에도 조금 나눠 드렸어요. 저 혼자 어차피 다 못 먹을 거 이웃하고 같이 나눠 먹으려고 이웃에도 좀 드리고, 아무래도 이런 데는 어, 고랭지에서 나는 나무를 구경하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뭐 그렇다고 해갖고 산에 가갖고 뭐 나물이 뭐 막 뜯어오고 이러는 것도 아니거든요. 뭐 그래 할 나무, 나물도 없어요, 여기는. 뭐 첫째 산이 높아야 나물도 있는데 여기 뭐 산 해봐야 한정대가 있기 때문에 에, 여기도 올라가서 보면은 뭐 두릅이나 취나물 종류는 있어요. 있는데 취나물도 크지도 않아요. 땅에 달라붙어 가지고 아주 어셉니다. 여기 저 웃지방처럼 막 이렇게 쑥쑥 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음, 곰치전은 요 두 장으로서 아, 그만하고, 음, 과연 어떤 맛이 날지 저도 구우면서 상당히 궁금한 점인데요. 예, 지금 좀 맛을 볼래도 뜨거워서 맛을 못 보겠네요. 예, 아침에 안 그래도 콩나물국을 먹다가 입천장을 약간 데워가지고 완전히 식혀가지고 그래 먹어야 돼요. 예, 좋습니다. 예, 이번에는 참나물로, 참나물로 한번 전을 부쳐 보겠습니다. 참나물은 뭐 전이든 쌈이든 맛이 안 있겠어요. 이거는 원간 맛이 있는 나물이 되다 보니까 음, 보기도 맛있어 보이는데 이게 또 쌈을 싸는 거하고 또 이렇게 전을 부치는 거하고 또 뭐 어떤 맛이 날란지, 예, 예, 제가 굽는 거 보시고 제가 맛있다 하면은 예, 우리 손님들도 한번 구워 드시, 드셔보시기 바랄게요. 저는 뭐 맛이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또 뭐 그건 또 알 수가 없으니까 일단은 맛을 보기 전에는 에, 뭐라고 말하기가 어, 맛이 있다 없다 하기가 좀 그렇잖아요. 그래도 오늘은 어린이날이라고 그러는가 생각보다는 좀 조용하네요. 여기도 아마 놀이공원 같은 데로 많이 갔겠지요. 예. 요, 요거는 잔대싹인데, 음, 따로 놔놨다가 제가 쌈을 싸 먹어야 되니까. 저는 이 잔대싹 이걸 참 좋아합니다. 잔대도 여기는 있기 때문에 간혹 가다가 이렇게 해갖고 뭐, 어, 뜯어 먹기도 하고 뿌리도 뽑아가지고 그냥 슬슬 닦아갖고 먹기도 하는데, 그 저는 이게 참 좋더라고요.
과연 어떤 맛이 날까요? 예. 무조건 두 개. 예, 산나물도 두 개, 두릅띠기, 곰치도 두릅띠기, 요래 굽을 생각입니다. 아, 예. 이게 물기가 있으니까.